Oh my God! Inhuman reactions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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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장실! 아, 이거 화장실 오바지. 야! 아, 뭐해? 오바, 개오바지. 야, 야, 야.
왜요?
어이, 뭐해?
오줌.
시작했는데. 그럼 일단 도전하자. 하나, 둘, 셋.
도전!
도전. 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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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할 수 있다. 아, 아까 근데, 아까 사온다 어땠어? <laughs> 어? 야,
반응 오졌다.
개오졌지. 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. 일로와. 복층 건물로 와.
네.
응. 가자, 가자. 이거, 무- 이거 무조건 우승이다. 불법, 불법 없지?
몰라요?
없어, 없어.
없을걸요?
응, 알았어.
네.
애들이 불법을 저질러. 이놈 새끼들.
탈게요.
아, 어, 거기, 거기 아닌 것 같은데?
학교 두 명.
맞아?
없어요.
아니, 그냥 일로 돌아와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네.
돌아오지.
저기요.
이! 나 누이스키! 어! <laughs> 어! 딸꾹질 났어.
뭐 하는 거야?
어, 큰일 날 뻔했어, 우리. 어, 사온다, 사온다.
네.
일 번 사오는 중.
어디요? 네.
존버해, 존버. 우리 전략, 전략이야.
네.
<clears throat> 아까, 아까 그렇게 할까?
형, 저격 있어요? 저격?
여기 아머 많티?
없어요.
없었어?
네.
근데 있었는데 아까 봤는데. 너, 너가 먹었니?
네.
아머가 왜 영어야? 아, 뭐? 아, 뭐? 아, 이 번.
일, 이.
뭔 소리야? 아, 뭐? 아, 뭐야, 저거? 아니, 아, 뭐, 아, 뭐? 뭐라는 거야, 쟤?
아, 뭐 없어?
아니, 그, 아, 뭐 없냐고.
아, 뭐, 아, 뭐, 아, 뭐 없어.
뭐, 먹을 거 없냐고. 아니, 제발 좀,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마. 아, 뭐 없냐고. 먹을 거 없냐고.
아, 뭐 없어. 아, 뭐 없어.
아, 나. 애들이 뭐, 연계국어인가, 이걸 모르네. 아, 뭐 없냐고. 이해 안 돼? 이게 이해가 안 돼? 하, 희한하네. 이걸 이해를 못 해주네.
형, 형.
조용히 해. 넘어갔으니까. <laughs> 삼 번, 삼 번.
삼 번, 삼 번.
아, 음, 아, <laughs> 아, 목 아프노. 음.
내가 있었으면.
아, 뭐 먹을 게 없네, 그치?
네.
음, 먹은 게 없어, 우리가. 아, 너무 거지야. 또 있네. <coughs> 아, 덥네. 아, 삼 번. 삼 페루, 삼 페루. 올라가 있다, 올라가 있다. 폭할 줄 알아?
지른다.
큰일 났어, 내려와. 나 이거 뚜껑 어디 갔어?
형 이거 망한 듯.
너 이거 회복 있니?
하나.
아, 두 개야?
하나.
바꿔, 바꿔.
수류탄.
이렇게 하자, 이렇게 하자. 일로 와봐. 너가, 너가 이렇게 보고, 내가 이렇게 볼게. 오는 거. 오면 걔부터.
예.
오케이.
샷건으로 부탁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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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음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 하자고?
어, 엄마!
오케이.
두부 사오라고? <laughs>
<laughs> 오케이 하자고?
아, 엄마가 말 걸었는데요?
아니, 오케이 하자고. 오케이 하자고.
<laughs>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형, 일단 이기죠.
어, 어, 오케이, 오, 오케이.
일단 이기자.
<laughs> 오케이. 오케이, 그렇게 해.
예. 왜 안 오지, 이거?
사투리야. 나 대구 살아. 이거 인정해줘. 다 이기자. 이기는 게, 이기는 게 중요해. <coughs> 기다리면 복이 온다. 어? 내가 살짝 보고 올게. 어, 돌아가. 어, 어,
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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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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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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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어, 어! 어디야, 어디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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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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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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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이, 아, 밟아 죽여.
아, 아, 아!
어, 어, 뭐야.
아!
또 있어? 끝난 거 아니었어? 어, 어? 아!
회복! 회복! 오! 이겼다!
만져.
이겼다!
이겼다. 이겼다.
이겼다.